6K2JPM DS1 MFC.
네, 주파수 주십시오.
예, 472요, 472요, 144720.
네. 뒤에는 6K2JPM 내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엠님.
아, 예, 6K2JPM DS1 마이크 플로리다 철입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주말에 어떻게 사무실 나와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신호 59 들어오고 있습니다. 6K2JPM DS1 MFC입니다.
예, DS1MFC, 여기는 6K2JPM입니다. 네, OM님. <laughs> 예, 사무실 나왔다가 이제 막 정리하고 들어가려던 참이었었어요. OM님 신호가 저기 콜주파수보다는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신호가 좀 약한 그런 감이 있네요. 예, 지난번에 또 뭐 교신 contact이 돼서 이렇게 주파수 옮겨갔었는데 신호가 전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마 교신이 또 못 이루어졌었네요. 예, 주말인데 어디 또 외부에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DS1MFC, 여기는 6K2JPM입니다.
아, 예, 6K2JPM DS1 MFC 모빌입니다. 정차 중인 모빌이고요. 아, 예, 그러실 거예요. 아마 그 콜 주파수에서는 그 high 출력 47W, 45W 이렇게 송신해 드렸고, 주파수 이동해서 low 출력으로 5W로 이렇게 송신해 드리고 있습니다. 출력은 낮췄어요, 교신할 때는. 오늘도 제가 종로에 일이 있어서 종로 갔다가 집에 들어가는 길에 성북동 잠시 들려가지고 저번에 교신하신 그 하던데 높은데 위치 좋은 데서 잠시 정차 중에 이렇게 한번 calling해 드렸습니다. 마침 뭐 이렇게 들어가시려고 하던 참이었다고요. 그러면 제가 조금만 늦었으면은 <laughs> contact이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번 주, 아, 예, 말씀드려요. 저번에 뭐 rig 테스트 좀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주파수 옮기고 나서는 제가 응답을 못 드렸었습니다. 6K2JPM DS1 MFC입니다.
예, DS1MFC, 여기는 6K2JPM입니다. 아, 네, 그러셨군요. <laughs> 예, 저도 지난번에 타이밍 아주 절묘하게 잘 맞추셨습니다. 예, 점심 식사는 하고 또 외부 업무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침에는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늦게 나와서 잠깐 업무 보고 집에 가서 점심 겸 저녁 겸 하려고 이제 막 퇴근을 하려던 참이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출력을 좀 낮추셨다는 말씀을 들었는데, 예, 신호 한 9 정도 있네요. 그리고 노이즈가 같이 이렇게 살짝 동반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이크 넘겨드립니다. DS1MFC, 여기는 6K2JPM입니다.
<clears throat> 예, 6K2JPM DS1MFC입니다. 카피 되십니까, over? 예, 6K2JPM DS1MFC입니다. 예, 말씀 잘 들었어요. 방금 전에 주신 말씀 all copy 했고, 제가 마이크 조금 늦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른 거 접속을 바꾸느라고 잠시 늦게 잡았어요. 아, 예, 제가 좀만 늦었으면은 contact이 안 될 뻔했군요. 주말이신데 어떻게 나와서 업무 하신 건지, 아니면은, 제가 알고 있듯이 셰크가 사무실에 있어가지고 교신 좀 이렇게 하시려고 교신하려고 근무한다 하면 이상한데 사무실에 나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요새 BW님 말씀드리니까 새로운 위성, FM 위성인데, 여태 뭐 SSB, CW 위성, 쿠베 위성, 많이 발사가 돼가지고, 그렇게 뭐 새로울 게 없는데, 그 새로운 FM 위성 AO92가 발사돼가지고, 성공적으로 이렇게 궤도 진입을 해서, 요새 교신을 이렇게 하는 거로 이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 카페도 교신한 동영상도 이렇게 올려가지고 제가 잘 봤는데, 그거 이렇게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6K2JPM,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찰리 모빌입니다.
예.
바닥을 치고 있다가 조금 살아났습니다. 네, 뭐 업무도 볼 겸 또 무저 교신도 <laughs> 해볼 겸 해서 뭐 겸사겸사입니다. 두 가지 다 일을 가지고 사무실 나왔고요. 조금 전에 이제 업무 마무리하고 퇴근을 하려는 차례였습니다. 네, 저도 그 BW님한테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새로운 위성 올라와서 교신을 하셨다고. 모임이 있어서 같이 저녁 식사 있어서 바로 이렇게 저는 또 빠져나왔고, 뭐 그렇습니다. 뭐 이틀에 한 번 정도는 BW 오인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뭐 가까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laughs> 예, 뭐 새로운 위성 정보 소식, 예, 저도 접해서 일단 정보는 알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 넘겨드리고 다음 마이크 때 이제 종료 인사드릴게요. 뭐 아침도 안 먹고 나와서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배가 또 조금 출출하고, 집에 갔다가 다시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상태로서는 그렇습니다. DS1MFC, 여기는 6K2JPM입니다.
예, 6K2 JPM DS1 MFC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요번에도 조금 늦게 잡았는데 올카피 했어요. 식사 아직 안 하셨어요. 점심을 안 하신 건지, 제가 듣기에는 아침을 안 하신 거로 들었는데, 점심을 안 하신 거겠죠. 예, 예. 빨리 들어가셔가지고 식사하시고, 저도 이제, 뭐 컨택이 됐으니까, <laughs> 이렇게 또 한번, 여기 한번 뭐 한두 번만 식기 내보고, 한번 저도 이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계신 반가웠고요. 다음에 뭐 또, 오늘 뭐 주말 마지막인데, 내일 또 새로운 주말이, 주중이 시작되는데 활기차게 시작하시고, 또 뵐 수 있으면은 다음 주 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6K2 JPM DS1 마이크 플로리다 처리 모빌입니다.
예, DS1MFC, 여기는 6K2JPM입니다. 네, 오이님 저 아침도 안 먹었어요. 아침은 뭐 평소에 안 먹고 다니니까, 아침 점심을 지금 <laughs> 다 건너뛴 상태입니다. 이제 집에 가서 점심 겸 저녁이면은 뭐 오늘 한 끼로서 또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주 이렇게 좀 뵀으면 좋겠네요. 뭐 저 사무실 있는 동안은 늘 마이크를 잡을 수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마다 좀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이크 넘겨드리면서 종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계신 감사드리고요. 또 남은 휴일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DS1MFC, 여기는 6K2JPM이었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73.
예, 말씀 잘 들었고, 아니, 너무 또 제가 오래 잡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식사를 안 하셨어요. 저도 아침은 안 먹어요, 항상. 저도 저랑 이렇게 스타일이 똑같으신 것 같은데, 저도 365일 아침은 전혀 안 먹습니다. 아침은 안 먹는데, 아마 점심을 업무 때문에 건너뛰신 건지 아마 시간을 놓치신 것 같습니다. 예, 들어가셔가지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남은 주말 주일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73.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73.
예, 감사합니다.